자, 여러분, 우리 이사야 막연히 선지서들은 좀 어려워하는 생각을 좀 버리시길 바랍니다. 1장부터 12장은 배경과 그리고 그 남유다의 아픔이에요. 현실, 영적인 그 어둠 이런 것들. 근데 참 신기하죠. 그 와중에 하나님은 7장부터 12장을 메시아 예언으로 채워놓으셨어요. 그 안에 우리가 그동안 신약 성경에서 자주 접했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게요 7장에 나와요. 또 이방의 땅 갈릴리여 어둠에 앉았던 너희들에게 빛이 임하겠다, 9장에 나와요. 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여러분 메시아 예언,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메시아가 나실 것이라는 예언이 11장에 나와요. 그러니까 이 이사야는요, 그 한탄과 한숨과 또 어둠 가운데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그 예언의 말씀들이 메시아를 약속하고 있는 아주 정말 아름다운 그런 예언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게 1장부터 12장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 남유다의 아픔, 남유다의 현실, 남유다의 영적인 타락 고발하는 형태로, 또 이사야 자신의 그런 그 연약함을 고백하는 형태로 돼 있는 성경이지만, 그 와중에 메시아 예언이 선명하게 드러난 말씀이 1장부터 12장이라고요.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에 13장부터 23장까지는 이 남유다를 영적으로 병들게 하고 남유다를 타락하게 만들었던 주변 나라들에 대한 경고예요. 주변 나라들을 경고. 너희가 내 백성을 이렇게 병들게 했어, 죽었어, 이거예요. 너희들 망한다, 이거예요. 근데 이 13장부터 23장의 이 예언이요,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순교당해요. 그렇게 죽임을 당한 이사야의 죽음 그 바로 직후부터 100년이 채 끝나기 전까지 이 말씀들이 그대로 다 성취가 돼요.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어떻게 그렇게 그 한결같이 멸망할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다 멸망을 당하죠.
그 멸망당한 나라들은 바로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 그 다음에 그 바로 위에 있는 아람, 그 바로 위에 있는 아수르, 그 오른쪽 옆에 있는 바벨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모압과 암몬, 그 아래쪽에 있는 구스, 애굽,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과 거의 붙어 있는 두로와 시돈, 그리고 바로 밑에 그 이스라엘하고 그 아주 뭐 국경도 분별할 수 없을 만큼 가까이 붙어 있는 블레셋, 전부 다 하나님께서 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망한다 하고 예언을 하세요. 그게 13장부터 23장까지예요. 24장부터 오늘까지 27장까지는 뭐래요? 예, 뭐냐 하면 그 온 열방의 그 마지막 날. 그래서 이거를 이 이사야가 예언 활동을 하던 그 당대에는 유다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결국 종말을 맞을 거야. 그렇지만 점진적인 계시의 관점에서 볼 때는 온 세계에 세상 끝날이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접할 때는 24장부터 27장은 사실은 다니엘 7장부터 12장처럼 그 이미 지나간 예언이기도 하지만 점진적으로 볼 때는 마지막 남아있는 계시라고요. 이게 세상 끝날에 대한 계시예요. 그런데 그 세상 끝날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어떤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실까, 그 관점으로 오늘 27장을 한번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도 제가 그날, 그날, 그날 그 얘기했죠, 그죠? 근데 그날 그러면 여러분 뭔 생각나요? 그날 첫사랑을 만났던 날, 뭐 그런 생각 나세요? 아니면 언덕 위에 손잡고 그 생각 나세요? <laughs> 근데 여기 성경에 24장부터 27장의 그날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틀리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오늘 우리에게는 그런 관점으로 이 본문을 보는 것이 더 적합합니다. 자, 그러면 27장 말씀이 그날 그날 오늘 24, 25, 26, 27 그 세상 끝날의 마지막 날, 그날 27장 그날에 온 인류에게 미칠 마지막 날, 그날 이 본문이 그 가깝게는 유다 백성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 찬송하게 될 날, 어제 그랬죠. 유다라고 하는 이름의 뜻 자체가 찬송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예, 그래서 그날 마치 출애굽하던 날처럼 애굽 사람들에게는 심판과 재앙의 날이지만 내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승리와 해방의 날이었던 것처럼 오늘 이 27장의 그날도 마찬가지예요. 믿는 자들에게 승리의 날, 불신자들에게 재앙과 심판의 날, 그날 어떤 날일까? 오늘 자, 그러면 1절 먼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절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네, 자, 거기 잘 우리가 안 들어봤던 그 말이 하나 나오죠. 리워야단, 그죠? 네, 근데 리워야단에 대한 설명은 뒤에 나와요. 그죠? 뭐라고 나와요? 날랜 뱀 리워야단, 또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 그러면서 반복해서 이게 뭐래요? 뱀이래요, 뱀. 그리고 그 뱀을 벌하실 때가 있대요. 그리고 또 한 번 바다에 있는 뭐를 죽이시겠대요? 용을 죽이시겠대. 그러면 그 리워야단이라고 불려지는 뱀이라고도 하며 용이라고도 하는, 예, 그러니까 우리 느낌에 딱 어때요? 하나님의 백성을 타락시켰던, 하나님을 대적했던, 실제로 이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이 호칭은 셈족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의 그 우상의 이름이에요. 그런데 이 우상은 하나님을 정면 도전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우상이에요. 근데 그 우상의 모습이 어떻게 생겼느냐? 뱀 형상이에요. 뱀 형상이에요. 신기해요. 이 셈족들이, 셈 그러면 여러분 누가 딱 생각나요? 예, 어쨌든 셈 그러면 노아의 세 아들 가운데 한 사람 생각나죠, 그죠? 그런데 어쨌든 이 셈족에 그 속해 있는 그 문화권, 예, 셈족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의 그 토속신앙 혹은 그들의 그 우상 가운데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우상은 뱀 모양이요, 용 모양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예요.
하나님의 편에 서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하고 망하게 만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게 만들고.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관계를 깨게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그 과가 어떤 과예요? 여기 보니까 리워야단 과야. 근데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를, 사람을, 지체를 하나님 앞에 세우려고 하고 그들을 위로하려고 하고 그들을 힘있게 서로 격려하려고 하고 이런 사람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지난 주일날 우리 말씀 나눴잖아요. 그죠? 우리를 세워주신 목적은 우리를 장로로, 권사로, 교회 직분자로 하나님이 왜 세워주셨어요? 예? 예, 지체들을 굳게, 굳세게 해주려고. 그리고 믿음으로 서로 위로하려고. 예. 여러분, 그렇게 세웠는데 뱀은 어떻게 하는 자예요? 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간질하는 자예요. 이간질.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분리시키는 자예요. 자, 그런데 이게요, 그대로 성경에 또 한 번 등장을 해요. 언제냐 하면 진짜 말 그대로 세상 끝날 되어질 일을 기록하고 있는 계시록에 나와요. 우리 한번 잠깐 찾고 다시 돌아오죠. 자, 이사야 27장은 손으로 이렇게 끼워 놓으시고 어디를 가시냐면 계시록 12장 9절부터 10절입니다. 계시록 12장 9절부터 10절. 다 같이 한번 읽죠. 시작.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온 천하를 꿰는 자예요.
꿰는 자라.
꿰는 자. 원어로는 온 천하를 이간질하는 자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이름이 뭐예요? 사탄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이름으로는요, 마귀예요. 사탄과 마귀 같은 이름이에요. 그런데 그 앞에 뭐래요? 이게 옛 뱀 그리고 큰 용. 그러면 지금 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때에 하늘에서 벌어지는 그 영적인 세계에서 벌어지는 엄청난 그런 싸움과 전쟁이 있을 텐데, 이때 내어 쫓기고 그리고 멸망을 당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하는 그 존재가 누구래요? 온 천하를 꿰는 자, 용이라고도 하고 옛뱀이라고도 하는 사탄 마귀라고요. 자, 그러면 다시 이사야를 한번 가보시죠. 이사야 27장.
이사야가 예언합니다. 지금부터 3000년 전에 예언한 사람입니다. 기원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700년이나 전에 이사야를 성령께서 감동시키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예언하게 하십니다. 뭐라 그러냐 하면, 유다를 향하여 예언해라. 유다 너희가 비록 바벨론의 곧 포로로 끌려가겠지만, 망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날 너를 회복시켜 너로 하여금 찬송하게 할 거야. 그날 이런 일이 있을 거야. 무슨 일이요? 사탄 마귀의 권세가 깨뜨림을 마땅할 거야. 그리고 그것이 점진적인 계시로 오늘 우리에게 계시의 말씀으로 들려진다고요. 여러분, 우리를 울게 만들고 지치게 만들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여러분 우리를 신앙 안에서 흔들리게 만들고 사탄 마귀의 일이에요. 그런데 그날 우리가 다시 찬송을 회복할 날, 하나님이 영광 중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시기 위하여 다시 오시는 그날, 여러분 이 악한 사탄의 권세, 여기 지금 27장 1절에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냐면, 그날 여호와께서, 누가요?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시는데요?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칼로. 그러니까 여호와의 칼이 누구를요? 날렘 뱀 리워야단. 우리가 계시록을 보니까 이거 누구예요? 실체가 뭐예요? 사탄 마귀를 어떻게 한대요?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뭐 하신대요? 벌하시며, 벌하시며. 이 벌하신다는 말은 심판하신다는 말, 심판하신다는 말. 사탄과 사탄에게 속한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신앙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모든 것들. 여러분 얼마나 사탄 마귀가 우리를 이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신앙을 깨뜨리려고 이 시대를 보세요. 예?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 건전하고 건강한 신앙과 그 믿음의 체계를 깨뜨리려고 온갖 사이비들, 이단들, 또 그들로 인한 교회에 대한 대적, 그리고 교회에 대한 불신, 여러분 이게 전부 다 그 뒤에 이면에는 오늘 이 성경을 보니까 뭐가 있어요? 예, 사탄의 세력이 도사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잘 기억하십시오. 세상 끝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어요. 뭐냐 하면 이 사탄의 그 세력을, 권세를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칼로 그들을 다 물리치시고 무찌르시고 악한 사탄 마귀의 권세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하신 재림 앞에 다 심판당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기도할 때 승리를 확신하며 기도하세요. 그래, 결국 믿음이 이길 거야. 한번 따라하세요. 믿음이 이긴다.
믿음이 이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믿음이 이기는 거예요. 예. 세상 끝날 반드시 되어질 일, 사탄의 권세를 심판하시는 하나님. 아멘. 예. 자, 두 번째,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러니까 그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날 악한 사탄의 권세가 완벽하게 심판당한다. 이거 꼭 기억하십시다. 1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2절부터 조금 길지만 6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6절까지. 자, 여러분 다 같이 읽으세요. 시작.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됨이요 때로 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수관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렇지 아니하였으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친하며 나와 친한 것이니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자, 여러분 6절에 야곱과 이스라엘 동그라미 치고 옆에다 뭐라고 쓰냐 하면 교회를 의미합니다. 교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또 제가 교회 그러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건물 아니요. 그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그 중심에 분명하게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 그걸 야곱 이스라엘로 이렇게 상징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어떻게 되겠대요? 뿌리가 박히고 움이 돋고 꽃이 피고 그 결실로 온 지면을 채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물이 바다를 덮는 것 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하는 것, 온 지면의 열방의 모든 족속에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증거되는 이 일이 온 세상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여러분, 우리 교회가요, 7월 달에, 이제 물론 제가 갈 거예요. 제가 7월 달에 어떤 계획이 있냐면, 중국에서 선교하다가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이 거의 대부분 다 추방당했어요. 지금 중국에 남아있는 선교사님들은 다 위장 선교사님들이에요. 근데 몇 안 돼 또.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사업을 하거나 하시는 분들만 남아있어요. 근데 추방을 당한 선교사님들이 추방을 당했으니까 이제 선교 그만해야지, 아니에요.
그 바로 옆에 있는 대만, 그리고 홍콩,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우리 IMB 김성철 선교사님도 사실은 중국 몽골족, 몽골 아니고요. 울란바토르 그쪽 말고 중국 안에 있는 몽골족. 여러분, 중국 안에 있는 몽골족이 몽골보다, 그 울란바토르를 수도로 하고 있는 몽골보다 인구가 더 많은 거 아시죠? 모르셨죠? 아시죠? 예. 그런데 그 몽골족 선교하시다가 이제 이렇게 쫓겨나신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그런 선교사님들이 중국 선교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선교를 하고 있어요. 근데 7월 달에 저보고 대만에서 그 중국 선교를 하시다가 추방당한 분들이 모여서 수련회를 할 테니까 오셔서 말씀 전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선교위원장님하고 상의했어요. 어떻게 할까요? 선교위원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가야죠. 가야죠. 중국 대륙에서 선교를 하시다가 비록 지금은 쫓겨나 있지만 그들이 은밀히 중국에 키워놓은 제자들을 향하여 메시지를 보내고 SNS를 통하여서 그들을 양육하고 기회 있을 때 그들을 불러내서 다시 재교육시켜서 또 다시 투입시키고 해야죠. 예. 여러분, 그런데 선교사님들이 다 쫓겨나면 중국이 복음, 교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흔들릴 줄 알았어요. 와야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가 않아요. 오히려 그 선교사님들에 의해서 양육되고 세워진 그 중국 지하교회 지도자들, 그 리더들 순교를 각오하고 교회를 일으켜 세우며 복음을 전하는데, 여러분, 놀랍게도 선교사님들이 그 현장에 있을 때만큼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치 포도원의 포도원 지기, 그 과수원을 관리하는 농부와 같이 찔레와 가시덤불과 다 밟고 뜯어내고 불사르고, 대신 포도는, 참 포도나무는 여러분 뿌리를 내리고 온 지면에 가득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끝날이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지금 우리가 볼 때는 위태위태하고 한국 교회도 이렇게 굉장한 침체기에 접어드는 것 같고, 예. 어제도 교단의 총무님 잠깐 다녀가셨는데 총무님이 교단의 교회들을 쭉 방문하면서 보니까 이렇더래요. 전국에 있는 교회들 가운데 부흥하거나 회복을 경험하거나 하는 교회들은 너무너무 극소수예요. 전부 다 코로나 이후에 성도들이 줄고 흔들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교회들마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복음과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신앙을 순수하게 지키고자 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여기 지금 6절에 하나님의 약속처럼 후일에 야곱의 뿌리가 박히고, 이 야곱이 뭐라고요? 믿는 자들이라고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요. 오늘 이 야곱을 교회로 해석을 해야 한다고요. 건전한 해석은 교회라고요. 그러니까 그 믿음의 사람들, 그리스도의 복음이 뿌리를 박히고 움이 돋고 꽃이 피고 그들의 결실로 지면을 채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1절은 뭐예요? 사탄의 권세를 벌하시리라. 2절부터 6절은 뭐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 하나님을 신실하게 신뢰하는 거, 이 믿음의 뿌리가 온 열방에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끝날이 다가올수록, 예? 그리스도의 재림이 다가올수록 열방 가운데, 민족 가운데 복음이 온 땅 끝까지 여러분 충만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때가 마치 우리에게는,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것은 한국교회가 위축되고 있으니까 다 전 세계가 다 복음이 위축되고 있나? 아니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 성령을 통하여서 지금 온 열방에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충만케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여호와를 인정하고 여기 말씀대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움이 돋고 온 지면에 꽃이 핀 그 그리스도의 결실이 지면을 채우게 되리라고 믿고 믿음으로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정리합니다. 첫 번째, 세상 끝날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하나님이 사탄의 권세를 심판하신다고요. 아멘. 예. 두 번째는 어떤 일이 생긴다고요? 세상 끝이 되면 여호와를 인정하는 거, 여호와를 믿게 되는 거. 여기 보니까 그 결실이 지면을 채우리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게 될 것이다. 믿으시면 크게 아멘, 할렐루야. 세 번째, 자, 이게 시간은 없고 해야 될 내용은 많고, 그죠? 예, 그럼 우리 여기까지 7절부터 9절까지만 할게요. 그 다음도 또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개인이 좀 묵상하세요. 자, 7, 8, 9절 같이 한번 읽죠. 여러분 이렇게 정리하니까 좀 쉬워지죠? 예, 자, 7, 8, 9 읽으세요. 시작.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신같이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아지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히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야곱의 불의가, 다시 한번 뭐라고요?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받고, 속함을 받고, 예, 야곱의 불의가 용서함을 받고예요. 야곱의 불의, 교회들의 그리스도인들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의 그 연약함이 사함을, 용서함을 받고, 그 다음에요, 그의 죄 없이함을 받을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할렐루야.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서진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이 있는 것이라. 그러니까요, 세 번째는 마지막 날, 그 끝날이 되면 여러분 택함 받은 백성들의 죄가 사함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약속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유다를 책망하시고 심판하신들, 그 7절 보세요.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 저 불신자들, 저 바벨론과 앗수르, 이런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것 같이 하겠느냐 이거죠. 어떤 차이가 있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회복의 때가 있겠다는 거예요. 죄의 용서함을 받을 때가 있겠다는 거예요. 약속입니다. 약속. 자, 그럼 세 가지 정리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그날이 되면, 그러니까 세상 끝날이 되면 하나님이 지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 하시겠다? 사탄의 권세를 심판하시겠다. 두 번째는 뭐 하시겠다? 여호와를 믿는 자들, 교회, 그리스도인들, 그 열방에 그들의 뿌리로 가득하고 결실하게 하시겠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세요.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아멘. 예, 두 번째예요. 세 번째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 세 번째, 이 세 번째 약속이에요. 정리가 되셨죠? 네, 여러분 세상 끝이 되면 이런 일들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주님이 정말 정결한 신부로 깨끗하게 용서해 주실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아멘, 아멘. 예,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아이고 막 교회나 우리 주변이 위태위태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나 세상 끝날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것보다 완벽하게 하나님이 백성들과 주의 자녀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일으켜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들 속에 열매 맺고 뿌리 내리고 온 지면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리워야단, 옛 뱀, 속이는 자, 사탄 마귀의 권세를 여호와의 칼로, 이것은 상징이에요. 상징. 하나님의 심판으로 여러분 그들을 완전히 짓밟으실, 그들을 완전히 멸하실 그 때가 마지막 때에 반드시 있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 가지고 오늘 아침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지금 몸부림치며 싸워야 되는 죄 그리고 죄악들 주님이 멸하실 때가 있음을 제가 믿습니다. 승리할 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